구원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데 그 이유는 구원의 가변성 때문입니다. 구원 이탈, 구원 상실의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입니다. 성경 역사상 가장 많은 구원을 받은 때는 다윗 때, 초대교회 때입니다. 역대상 22장 14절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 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더는 더할 것이며 금 10만 달란트, 금구원 안에 있는 자 10만 명을 상징합니다. 은 100만 달란트, 은구원 안에 있는 자 100만 명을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역사상 최고 많은 숫자가 분명합니다. 놋과 철, 놋은 거듭난 자를 상징하며 철은 거듭나기 전 출산 전 태아에 해당합니다. 물론 철, 놋, 은, 금 모두 믿음이 있는 자들입니다. 위의 내용은 다윗이 죽을 때 솔로몬에게 유언으로 남긴 말이기에 다윗이 가장 말년의 영적인 상황입니다. 역대상 21장 5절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칼을 뺄 만한 자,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자로서 구원받은 자를 상징합니다. 110만, 47만, 유다를 제외한 이스라엘에서 구원받은 자가 110만 명이며 유다에서 구원받은 자가 47만 명으로 총 157만 명인데 사실 이 숫자는 레위와 베냐민 지파의 숫자가 빠진 상태이기에 최소한 총 160만 명이라고 대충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유언할 때 구원받은 총수는 110만 명이기에 50만 명의 구원의 숫자가 급격히 감소한 것입니다. 다윗이 인구조사를 시행한 것도 그의 말년에 이루어진 것이기에 짧은 기간 동안 50만 명씩이나 구원에서 이탈된 것입니다. 물론 일반적인 기독교인들이 이런 얘기를 들으면 너무나 생소하고 이해할 수 없기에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할 수 있으나 영생과 구원과 거듭남을 영분별로 구분할 수 있는 은사를 가진 제 입장에서는 이것은 매우 당연한 수치들입니다. 그에 비해 성경에서 구원의 숫자가 아주 적은 경우가 몇 번 나오는데 출애굽기 38장 24절에서 25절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모세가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중에 광야 생활 1년 후 성막을 지을 때의 영적 상황입니다. 홍해를 건넌 거듭난 자 60만 명 중에 29달란트, 금구원이 29명에 불과한 것입니다. 100달란트, 은구원이 100명에 불과한 것입니다. 물론 이 숫자는 가나안 땅에 가까워지면서 큰 변화가 일어날 것은 매우 분명하지만 성경에서는 광야 40년 동안 20세 이상으로서 홍해를 건넌 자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자는 단 2명 여호수아와 갈렙뿐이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의 성전 개념은 우리 영혼들을 의미하기에 보석 곧 대제사장의 흉패의 12보석에 해당하는 영생과 안정된 구원에 해당하는 금구원과 상실성 구원에 해당하는 은구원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에스더 3장 9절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다 하니 내가 하만이 유다 백성을 핍박으로 구원 상실케 하는 것입니다. 은 1만 달란트, 은구원 1만 명의 구원 상실을 상징합니다. 결국 에스더서의 성경 내용은 하만이라는 자의 예배 방해를 통한 구원 상실의 마귀의 공격 앞에 유다 백성이 구원 상실되지 않고 구원을 지켜낸 이야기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통상 구원의 수에 대해 잘못된 성경 이해가 있는데 모세 때는 매우 적었지만 여호수아 때 아주 많았을 것이라는 해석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4장 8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라. 안식, 구원의 다른 표현입니다. 여호수아 때가 모세 때보다 구원의 숫자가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대규모 구원이 아니라고 히브리서 저자가 기록합니다. 히브리서 10장 7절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다윗의 글, 시편을 의미합니다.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다윗 때를 의미하며 동시에 예수님의 초림 후 신약 시대를 의미합니다. 모세 때나 여호수아 때와 같지 않게 대규모의 구원의 약속이 다윗 때 그리고 초림 후 신약 시대에 있다는 약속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7,000명, 엘리야 시대 구원받은 자의 숫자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들이 대부분 영생에 이르진 못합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3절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지진은 영적인 큰 변화를 의미하며 죽은 것은 구원상실을 의미하며 7천은 많은 자의 구원상실을 의미하지만 엘리야 시대의 7천과 의미상 전혀 별개의 것이라고 단정짓기는 힘듭니다. 엘리야 시대, 오직 엘리야 단 한 명 엘리야만이 영생을 얻었다고 표현한다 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구원의 방법, 구원 안에 있는 방법, 구원에서 영생으로 인도하는 방법은 히브리서 4장 11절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안식, 구원 안에 계속 머무는 것을 의미합니다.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 구원 상실도 불순종 곧 죄로 말미암아 발생합니다. 구원 이탈도 약간의 불순종 곧 작은 죄로 발생합니다. 구원은 순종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국에 합당한 자로 온 영혼이 변화받는 것입니다. 마음의 생각과 뜻, 변화받아야 할 장소는 마음 생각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변화받아 하나님이 천국에서 받을 수 없는 죄를 짓지 아니하면서 평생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과 영생입니다. 할렐루야. 2025년 2월 27일 오후 10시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